개미의 생활. 개미의 계급은 수개미, 여왕개미, 일개미의 세 종류가 있어요. 수개미는 보통 여왕개미보다 작고 단명하며 여왕개미와 짝짓기를 해요. 여왕개미는 생식기관이 잘 발달되었고 산란을 해요. 일개미 중에서 병정개미는 머리와 큰 턱이 발달되어 외적을 방어하거나 딱딱한 먹이를 잘게 부수는 역할을 해요. 보통의 일개미는 먹이를 모으고 유충과 여왕을 돌보는 역할을 해요. 개미는 여왕개미를 중심으로 사회생활을 해요. 이러한 개미를 사회성 곤충이라고 해요. 개미는 무리 안에서 끊임없이 의사소통을 하고 특정한 계급에 따라 각각의 역할이 명확하게 구분되는 특징이 있어요.